나비야, 이리 와, 이리 와. 나비야. 와, 꽃이 피었다. 어, 꽃이 이렇게 피었어요. 꽃이 예쁘게 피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고구마 줄기 이 순치도 되는 거예요?
예?
잘라도 되는 거예요?
몰라요. 아무거나. 나 혼자 나름대로 농사 짓는 사람인데 나는 전혀 모르는 사람이야.
<laughs> 저도 어제 그저께 잘라냈거든요. 잘라냈는데 자르면 안 된다고 그래서
잘라서 해가지고,
자르면 알이 잘 안 든다 이래갖고 옆에서 그래가지고 아유, 내가 자른 거를 얼마나 후회를 하는지. 아저씨도 잘라내시네.
자르고도 후회를 이거, 이거 잘라도 이거, 이거 잘라놨습니다.
응?
워낙 많으니까 좀 잘라서.
그러니까 그죠. 저도 잎이 너무 무성해가지고.
어, 이렇게.
아, 또 잎이 뭐 엄청 통통하네.
송이자가. 우리 사모님 닮은가 봐.
저?
사모님 닮은가 얘들이. 어, 그냥 통통하네요.
어머, 이 좀 봐. 다리. 어. <laughs> 아니, 고구마 줄기가 너무 통통하다고.
어?
아, 이렇게 잘라내니까 나도 후회 안 해도 되겠다.
아니, 처음 자르는 거 이거.
처음 자르시는 거예요?
예.
이게 무슨 방고구마인가?
작년에는 이제 순을 따다 거의 먹었는데, 예, 우리는 이제
작년에? 아, 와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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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줄기 좀 봐. 줄기, 그, 어머, 너무 통통해. 제가 심은 고구마 밭으로 왔습니다. 잎이 이렇게 무성합니다. 어제 그저께 한쪽에 잘라줬어요. 실험 삼아서 다 안 자르고, 어, 삼분의 일 정도만 잘랐어요. 줄기를. 고구마 순 엄청 길죠?
아, 이렇게 어, 어제 그저께 잘랐는데 그 사이에 또 자랐습니다. 비가 온 후라 그런지 하루가 멀다 하고 이렇게 자라네요. 근데 옆에 아저씨가 고구마 순 자르는 거 보고 잘라줘야 아, 고구마가 많이 드는지 아니면 그대로 놔두는 게 고구마 알이 많이 드는지 정말 궁금해요. 그래서 가을에 한번 보겠습니다. 고구마 순을 자르고 아, 괜히 잘랐나 후회가 되더라고요. 옆에 있는 분이 너무 많이 자르면 안 된다고 하시길래 그 영양분이 자르고 나면은 그 영양분이 그 자른 부위로 또 옮겨가기 때문에 고구마 알이 덜 달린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아, 그래서 듣고 보니까 일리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그런 이제 뿌리에서 여러 줄기가 나 있기 때문에 그냥 원줄기 두 줄기는 놔놓고 옆에 장가지 있잖아요. 장가지만 이렇게 잘라줬습니다. 그런 다음에 흙을 묻었어요. 뚝에다가. 그런 식으로 이제 잘랐는데 오늘 어 지금 오면서 그 아저씨 자르시는 거 보고 내심 마음이 놓이는 거예요. 자르시는 거 보니까 저하고 똑같은 방법으로 자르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마음이 좀 놓입니다. 지금 어, 제가 지금 엊그제 잘랐거든요. 엊그제 잘랐는데 어젯밤에 비가 와서 그런지 그 사이에 또 고구마 순이 이렇게 자랐어요. 그 밑거름도 별로 안 줬거든요. 그냥 고구마 비료가 있더라고요. 전용. 고구마 전용 비료가 인터넷에 보니까 있길래 음, 고구마는 줬는데 음, 잎이 이렇게 무성하게 자랐습니다. 근데 이제 뭐 큰 대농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고구마 줄기도 사이사이 따먹고 어, 그렇게 해서 기르려고 그럽니다. 그 일단은 다 안 잘랐기 때문에 가을에 한번 볼게요. 어느 쪽이 고구마가 많이 달리고 어, 열렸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어, 고구마 지금 이 시기에 장마철 지난 이 시기에 고구마 순을 잘라야 되나 말아야 되나 갈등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. 근데 구태여 뭐 일부러 자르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그냥 그대로 방치했다가 정말 가을에나 어, 추석 지나고 나서 이제 고구마 잎을 순을 따 먹으면 어떨까 싶네요. 저는 어차피 잘랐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죠 뭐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